안녕하세요, 산골소년입니다. 아, 오늘은 이 남천, 남천 씨앗인데 요거를 좀 한번 심어 보려고요. 어, 작년에는 할 줄을 몰라 가지고 이렇게 따가지고 그냥 요대로 땅에 심었어요. 요대로 땅에 심었고 가을에 한번 봄에 한번 심었는데 발아가 한 개도 안 됐어요. 그래서 유튜브를 좀 찾아보니까 요거를 다 이 과즙, 과피 요거를 이렇게 눌러 가지고 요걸 씨를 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 씨를, 요 씨를 빼 가지고 물에다 깨끗하게 씻어서 이게 좀 미끌미끌하고 끈적끈적해요. 그리고 그걸 다 씻어낸 다음에 심, 지금 겨울에 심어서 따뜻한 보, 따뜻한 곳에 보관을 하면은 봄에, 어, 발아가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그렇게 해보려고요. 어, 우리 이, 요 남천이 봄에는 꽃도 이쁘고 여름에는 녹음도 많이 우거지고요. 그리고 가을에는 이 단풍이 정말 멋있게 드는 나무고, 또 겨울에는 이렇게 빨간 열매가 달리죠. 어, 요게 그 배지 있죠? 배지, 사랑의 열매 배지. 그 사랑의 열매 배지의 모티브가 된 그 남천 씨앗이에요. 요거 일단은 다 이렇게 따가지고 물에다가 한 이틀 정도 불리라 그러네요. 이틀 정도 불려가지고 어, 과피를 다 벗겨낸 다음에 심으라고 하니까 한번 그렇게 따라서 해볼게요. 아, 많죠. 지난해에도 이만큼 심었는데 심는 방법을 모른 채 그냥 심어버리니까 약속이나 한 듯이 한 개도 안 나왔어요. 또 올해 놓치면 또 일 년을 기다려야 되니까 올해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요걸 이제 물에다 불려야 돼요. 물에다 하루 불려놓으라고 해서, 어, 하루 불려놨고, 또 소쿠리에다 하면 잘 된다 그래서 소쿠리도 준비했고요. 아, 이제 한번 박피를 해볼게요. 한꺼번에 많이 하는 건지 요만큼씩 해야 되는 건지 모르니까 일단 요만큼씩 덜어서 해볼게요. 이렇게 주물주물 하면은 빠진다고 했는데, 오, 잘 빠지네요, 생각보다.
잘 안 빠지는데 비벼야 되나? 음, 시끄러워. 빼고. 어이, 손 아픈데 이거. 아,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속은 것 같아요. 이거 하루를 더 불려야 되나. 이렇게 보시면 이 노란색 씨앗이 나오죠. 생각보다 잘 나오진 않아요. 더, 더 불려야 되는지 어떤지 모르겠네요. 음, 남들은 잘 하던데. 음, 냄새가 썩 좋지 않아요. 음, 힘들어. 일단은, 일단은 이렇게 됐어요. 꼭 방금 갈아놓은 고춧가루처럼 생겼죠? 일단은 요 정도 하고 안 까지는 거는 걸러내야 될 것 같아. 아, 이거 하기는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요. 이거를 건져내야 되나? 건져내도 다 딸려 나오는데 이걸 어떻게 잘하던데 이렇게 해야 되나? 이렇게 해도 똑같은데. 아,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? 아, 어찌어찌 해서 일단은 걸러냈어요. 걸러내고, 네, 이 정도, 이 정도 되고, 뭐 여기도 보면은 껍질 까진 거 거의 반은 버려진 것 같아요. 씨앗이 많이 나오긴 했는데 이 정도 뭐 무지하게 많죠. 요만큼만 살아나도 충분한데 전 욕심이 많아서 뭐든지 많아야 돼요. 그래야 나눠주기도 하고 뭐 나눔도 하고 하겠죠. 이제 요거를 모래에다 넣어가지고 양파망에다 모래를 섞어서 양파망에 넣어서 땅속에 묻어 놓으래요. 이제 또 양파망과 모래를 찾으러 나가야 돼요. 모래 넣고 섞어 섞어 쉐키 쉐키 한번 하고 쉐키 쉐키.
이 상태로 이제 묻어놓고 이제 기다림의 미학이에요. 이제 기다려야 돼요. 언제까지? 삼월이나 사월 달까지 기다렸다가 잠을 푹 잔 다음에 그때 이제 다시 캐요. 다시 캐서 이제 포트에다 심든가 안 그러면은 노지에다 직파를 하든가 해서 또 기다려야 돼요. 또 언제까지? 추석 때까지. 추석 때까지 이제 기다리는 일만 남았어요. 참 애를 먹이는 녀석이네요. 이게 한번 해볼랬더니 애를 먹여. 네, 일단은 이렇게 했고 함께 어, 유채님들과 함께 기다려 보기로 할게요. 그럼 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알림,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